자, 사월 삼일 수요일 저녁 실시간 긴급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월 삼일 추가 상장 및 airdrop이 상당히 유력한 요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새벽에 세력이 입성과 동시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께 오리진 프로토콜이라는 코인 새벽에 세력이 입성한다라고 말씀드렸고, 제 말 믿고 새벽에 탑승하신 분들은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내시고 다 고점에서 익절해서 수익 내셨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신규 호재와 airdrop 관련해서 세력이 입성할 대박 코인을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어제 같은 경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오리진 프로토콜 관련으로 다들 새벽에 수익 내셨을 겁니다. 수익 낸 분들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상승이 나올 코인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야말로 airdrop 관련 호재와 세력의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쯤에 중국 세력의 입성과 동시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지금 코인 지갑으로 이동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게다가 새벽에 airdrop 발표와 동시에 중국 세력들이 입성하게 된다면 요 코인도 사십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또 나올 수밖에 없겠죠. 게다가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까지 터지게 된다면 천장 없이 그야말로 폭등 나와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반드시 집중해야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뉴스 기사 살펴봐도 이렇게 두바이 현지 법인까지 해당 코인 관련된 라이센스를 취득하면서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이고 있고, 싱가포르 당국까지도 해당 코인 관련해서 라이센스를 신청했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 차트를 딱 열어봤을 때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 중인 움직임 또한 포착이 됩니다. 이렇게 대규모 매집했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크게 상승하거나 크게 떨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이미 입성해서 해당 코인 관련해서 가격을 관리하고 있다. 그래서 airdrop이 터지는 그 순간 중국 세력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펌핑을 주면서 코인 가격 엄청나게 올리겠죠, 여러분들. 그럼 우리는 새벽에 세력들이 올려줄 때 고점에서 안전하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단타 치고 먹고 나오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어제 제가 알려드린 오리진 프로토콜처럼 세력의 입성으로 오늘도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코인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오늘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쯤에 airdrop 관련 호재와 중국 세력 입성으로 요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힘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새벽에 중국 세력 입성과 동시에 airdrop 관련 호재로 어마무시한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오 분 안에 공유해 드릴게요. 자, 오늘만 해도 벌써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요 코인 새벽에 폭등 나오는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라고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오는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망설이지 말고 이렇게 세력들이 올려주는 코인 위주로 매매하시면 금방 돈 벌 수 있다는 거죠. 어제만 해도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오리진 프로토콜 세력이 입성한다라고 말씀드렸고 새벽 시간대 딱 들어가자라고 말씀드렸고 요렇게 폭등 나왔다는 거죠. 이렇게 세력들이 올려주는 코인 위주로만 여러분들 딱 수익 내고 나오셔도 금방 돈 벌 수 있습니다. 자, 절대 욕심낼 필요 없고 소액이잖아요. 오십만 원으로만 해도 여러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내면 일주일 한 달이면 금방 천만 원 됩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말고 소액으로 여러분들 자주자주 투자해서 돈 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바로 오늘 새벽에 중국 세력 입성으로 사십 퍼센트 가까운 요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오늘 새벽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